안녕하십니까, 대구초보입니다. 단기스윙매매 복귀 영상입니다. 현대에버다임은 중장비 건설에 관련된 중장비 매매나 이런 토목공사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재무 상태는 지금 21년도는 적자이지만 이렇게 매출이 증가하고 수익이 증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분기로 보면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하락을 해서 올려줬다가 크게 보면 이렇게 상승하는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봉에서 보면 이렇게 급등하고 조정 보이고 급등하고 이렇게 조정 보이고, 밑에서도 이렇게 여기서 올려주는 모습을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자세히 보면 여기 저점을 덜어주고 여기 하락 추세를 이렇게 돌파했습니다. 매매 마크를 보면 저는 여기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이날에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입을 하게 된 이유는 저는 여기를 저항 라인으로 끄었습니다. 뚫어주는 모습을 보이길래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성급한 진입이었습니다. 뚫어주고는 한 번 더 내려주는 시점, 여기에서 월요일날 26일날 이날 진입을 했어야 되는데 진입이 잘못되었습니다. 어쨌든 진입하고 난 뒤에 여기서 손절을 했습니다. 일부를 손절하고 절반을 손절하고 절반을 들고 있다가 오늘 급등을 주길래 여기서 이 실현을 했습니다. 현대에버다임은 이 추세를 올라간다면은 이 파동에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나 8,500원 이 라인을 이탈하고 다시 이까지 내려온다면 여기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여기나 여기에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매매 내역을 보겠습니다. 앞부분은 손절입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슈팅을 주길래 이 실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